고문 이종천입니다. 예, 제가 시골에 내려가서 이번이 두 번째 분을 제가 등단 추천을 했는데,
예로 봤어, 예. 예, 예죠, 예.
시골에 가서 보니까 숨은 인재들이 많아요. 다음에는 고모에는 그 교회 목사님 그분이 지금 글을 많이 써서 저한테 줬어요.
성함이 옥가나무 이렇게.
그래서 책도 이번에 내려고 그러는데 등단을 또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 용담호가 그 정철, 송강 정철의 에서 그 솟을이라고 하는 용이 솟을 나는 그런 문구가 나와요. 그 시조에. 그래서 이 솟을 카페를 운영하는 우리 이나현 등단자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순천이 고향이고, 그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무렵에 그 숨어있는 잠재력을 여태 감추고 있다가 자기 자식도 청주고등학교 국어선생님. 그런데 이번에 27살 먹은 그 피덩이를 조카를 데려다 키웠는데, 이번에 그 행시 중에서도 왜 그게 뭐야? 재경 경제공 그걸 뭐 뭐라고 그러죠?
재경직이요.
유시, 고시, 고등고시, 유수정사 쭉
행시의 재경직.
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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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시.
나오는데, 그래서 이번에 지금 1월 달부터 진천에 교육을 받으러 갔다 와서 금감원으로 갈지 한국은행으로 갈지 재무부로 갈지는 잘 결정이 아직 안 났어요. 그러는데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 자기 꿈을 접어가면서까지 가족에게 희생을 한 우리 이나현 시인입니다. 참 훌륭한 시인이에요. 한번 그곳에 가시면 그 카페 들려서 커피를 또 맛보면 또 기가 막혀요. 예, 그래서 그분의 그 내면에 숨어 있는 것을 발견해갖고 내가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를 보면은 고향 이야기와 사랑 이야기, 지금 현재 있는 그곳의 아픔, 그런 것이 적나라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예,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